네, 교수님, 일본 무목교회 부흥을 위해서 저희 순복음군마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선교헌금을 전해드립니다. 잘 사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저희들 호도스 신학원 일본 무목교회 선교를 위해서 보내주신 헌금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속해 있는 교단이라고 할까요? 니혼 기리스토교카이라고 하는 교회인데 반 정도가 지금 무목 상태인데, 그러나 후임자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젊은 목사님들, 그리고 일본의 사명감을 가지고 일본에 와서 일본 복음화에 노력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젊으신 분들을 recruit 해가지고 이분들을 이런 교회에다가 파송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호도스 신학원의 이 역할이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는 금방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국의 목사님들을 recruit를 해서 목사님들을 훈련을 시켜서 파송하는 겁니다. 이러한 모든 경비들, 이런 것들에 제1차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들이 이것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한일 간의 신학 교류 강좌 심포지엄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보내주신 헌금들이 사용이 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파송받은 선교사님들의 생활, 얼마 되지 않지만 조금씩 나누는 그러한 역할로 여러분들께서 주신 헌금이 사용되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요. 저는 어디까지 이거 저는 제 생각입니다. 일본의 신학이라고 하는 자체에 대해서 제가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일본 신학은 차치하고 한국 교회, 한국 신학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성령의 간구하심을 기도하고 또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고 또 목회에 그것을 실질적으로 적용을 하는 게 우리 한국 목사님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신학교라든지 일본 목사님들 가운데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국 목사님들은 교회를 부둥켜 안고 기도하시고 이 교회를 어떻게 하면 부흥을 시킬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시고 또 연구하시고 기도하신단 말이죠. 이러한 목사님들이 오시면은 분명히 그 교회 또 그 지역 사회에서 큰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호도스 신학원에서 졸업을 해서 파송받은 목사님들께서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고 계셔요. 그래서 여기 일본에 계셨던 기존 목사님들이 볼 때는 놀라죠. 야, 저렇게 하는구나. 굉장히 놀라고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저는 일본의 그 부흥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의 그 선택지는 한국에서 영성 있는 목사님들을 초청해서 이 목사님들이 무목교회로 파송되는 것이 아마 가장 좋은 일본 부흥의 지름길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김기태 목사님으로부터 이런 특별한 축복을 제가 전해 들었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 사실은 제가 한국에서 그 사역을 했는데 한국에서 코로나를 지나면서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신학을 하고 또 목사 안수를 받은 그런 사람이 아니고 일본에서 순수하게 신학을 하고 안수를 받다 보니까 한국에 나갔을 때에 토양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결국은 한국에서는 이 사역이 좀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일단 사역지를 일본으로 옮겨서 일본에서 다시 이제 재출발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랑 이제 일본에 계신 몇몇 목사님들이랑 그래서 이미 이제 학생들을 모집을 하고 있고 손을 잡아서 하기는 해도 일본 목사님들은 그렇게 적극적이지가 않다 보니까 많이 좀 힘든 상황이었는데 목사님께서 이런 참 기쁜 소식을 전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가능하다면 앞으로 저희 호도스 신학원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해주시면 저희로서는 굉장히 힘이 됩니다. 이렇게 참 하나님께서 빗줄기를 허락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군마교회 여러분들께서 시간 나실 때마다 저희 호도스 신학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면 저로서는 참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 무목교회라고 하는 게 사실 도회지는 없어요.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도회지 교회들은 대개 목사님들이 비면 로테이션이 빠른데 중소도시라든지 또는 농촌 교회들이 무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무목교회로 이제 파송을 받아서 자기가 가겠다라고 해서 한국에서 오시는 목사님들 계시는데 이분들이 한국에서 좀 큰 교회에 계시다고 오시는 분들은 그나마 이렇게 서포트가 있는데 그렇지 못한 목사님들은 너무 힘들어 하시거든요. 이런 것들도 앞으로 함께 좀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겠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순복음 군마교회에서도 만약에 그런 좋은 분들이 계신다면 저희들에게 소개를 시켜주시면 또 제가 우리 신학교에서 한 1년간 같이 훈련을 받고 같이 공부를 함으로 해서 아주 알맞는 그런 훈련을 받아서 그분들이 파송받는 교회에 그 교회 가셔가지고 목회할 수 있도록 뒤에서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신다면 저희로서는 너무 감사하죠. 순복음 군마교회가 잊지 아니하시고 함께 협력해 주신다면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